안녕하십니까.
예.
네, 저 제의의 스폰서는 어, 앞으로 씨에이 되실 이홍술 사장님, 그리고 지금 현재 저는 피티의 직급을 갖고 있는 이은희입니다.
예.
아, 제 꿈은 그 올게닉 큰 농장을 운영하는, 운영하는 게 제 꿈이기 때문에 초집중해서 열심히 하고 있고요. 아, 두 번째는 제의, 저의 그 이 사업을 하는 그 노하우를 통해서 또 모든 분들에게 다 성공시킬 수 있고 성공해야만 하는 분들 꼭 함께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, 어, 저는 이 피엠 제품을 섭취하고 좋아진 효과를 본 게 뭐냐면 제가 태어날 때부터 위가 안 좋고 몸이 되게 약했어요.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아무리 좋은 비타민을 제가 먹어도 제가 흡수를 못 시키는 거예요. 그 이유인즉 지용성 비타민을 흡수를 못 시키고 있는 거였죠. 응? 그래서 그렇게 힘들었을 때, 아, 비타민을 먹으면 더 체하고 넘어오고 속이 아파서 못 먹었었는데, 아, 우리 이홍수 사장님이 그 위가 안 좋은 저를 위해서 많이 교육을 시켜주셨고, 또 호전 반응을 겪으면서 위가 좋아졌고요. 즉 어떤 거였냐면 저는 위에 그, 그 뭐죠? 그 위산, 위산, 위산이 좀 많이 좀 역류하는 그런 체질이었어요.
궤양? 예.
그래서 특히 새벽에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나기도 전서부터 속이 막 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다가 아침에 바빠서 식사를 못하면 이제 완전히 위가 이제 헐트가 돼가지고 맨날 그 일 년에 한 번씩 위 내시경하고 위염과 위궤양을 달고 살았었는데 이 피엠 제품을 접하고 처음엔 저도 굉장히 더 힘들었었어요. 그런데 이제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이홍수 사장님이 그 콜라겐을 먼저 섭취해서 위를 보호한, 코팅한 다음에 아, 저 제품을 먹으라고 해서 했더니 어, 진짜 한 이 개월 지나니까 점점 점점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는 위에 대해서는 이제 많이 걱정을 안 하게 됐고, 두 번째는 제가 위, 어, 허리 디스크로 삼십오 년 동안 아팠어요. 그러니까 이 허리 디스크가 아리고 저리고 쑤시고 막 이랬던 게 삼백육십오 일 사십이 년 동안 아팠으니까 이게 난 정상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어느 순간에 그 허리 아픈 게 없어진 거예요. 근데 이게 제가 디스크가 없어진 게 아니라 그 허리에 그 디스크로 인한 그 염증이 없어졌던 것 뿐이죠.
음.
그래서 그, 그 다리가 저리고 꼬리뼈까지 아프고 했던 게 막 다 거진 뭐 팔십 퍼센트 정도 없어졌으니까 살 것 같고, 그래서 감사하고, 그 다음에 또 하나, 그 지용성 비타민을 제가 아주 그 수용성 비타민으로 그 마이크로솔브 그 용법을 효과를 본 게 저예요.
그래서 그 레스토레이트가 그 각종 미네랄로 인해서 그 미네랄이 부족해서 많은 질병이 오잖아요. 그래서 제 주위에 보면은 암 환자도 있고 칼슘이 부족한 사람들이 그 이게 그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먹어서 소화를 못 시키고 막 속이 뒤틀리고 아파서 괴로워하는 분이 너무 많은 거예요. 지금 제 친구도 그렇고. 그래서 칼슘 주사를 맞아요. 그래서 주사를 맞으면은 그 주사를 맞는 순간에 막 그 화끈화끈거리기 시작한대요, 온몸이. 그리고 뭐 스테로이드도 먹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, 특히 그 암에 걸리셨, 걸리신 분들은 대다수가 보면 다 칼슘 부족에 골다공증이 많으세요. 그걸 뭐라 그랬죠? 우리가 칼슘이 부족하면 백사십칠 가지 질병이 온다 그랬잖아요. 그게 위험 신호죠. 그래서 그 레스토레이트를 저는 아주 진짜 모든 분들한테 제일 많이 권하는 게 레스토레이트예요. 미네랄의 중요성. 그래서 제가 본의 아니게 정말 반 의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<laughs> 피엠 덕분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